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대한 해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승 모멘텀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해운 물류주 같은 경우는요 정말 하루에 한 종목씩은 꾸준하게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자료와 더불어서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께도 꾸준하게 포트폴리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거래량부터 주가까지 정말 심상. 상치 않게 움직이고 있고요. 해운주 같은 경우는 자사 자체적인 호재로는 요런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대외적인 지정학적인 이슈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줄 때 여러분 반드시 수익 챙겨 가셔야 합니다. 물 들어올 때노 저어야 한다는 거예요. 대한해운 지금 현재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전략과 함께 시나리오 1차 목표가 제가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짚어 드리면서 여러. 여러분이 수익구간 깔끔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 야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수익구간 가져가실 수 있게 답안지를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여러분이 2024년 새 선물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우리 주주님들이 새 첫 단추를 화려하게 끼울 수 있도록 개천에서 용나는 역대급 황금 추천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딱한 종목 드릴 거거든요. 제가 보통 매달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번에는딱한 종목 드릴 거예요. 여러분께 추천 종목 많이 드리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이한 종목이 웬만한 추천 종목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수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깔끔. 하겠다 하나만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저평가 우량주인이만큼 큰손 매집, 세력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시고요. 새벽장부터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살짝 귀띔을 드리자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 여러분 이 수치가 잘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 기업이 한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의 유보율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야뭐 유보율이 왜 이렇게 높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13,000% 얘네가 지금 얼마나 돈이 남아 도는 기업인지 현금성이 얼마나 높은지 우리 주주님들 감이 오실 겁니다 자본총계부터 자본금까지 재정성 너무 탄탄하고요 당연히 사업이 잘 굴러가니까 이렇게 돈이 많겠지. 매출, 영업이 우상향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품절 주예요. 즉 우리 주주님들 나중에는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지금 세력이 아름아름 저점 매집하고 있을 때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여러분이 매집을 해야 넉넉하게 물량을 확보할 수 있어요. 나중에 뭐 상한가 가고 점상 가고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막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요, 우리 주주님들 그땐 이미 늦었어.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품절주 버프까지 바라볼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품절주가 왜 좋냐면, 보통 여러분, 홈쇼핑에서도요, 품절 임박입니다. 라는 말이 나올 때 가장 많이 전화가 오는 거 알아요? 가장 판매량이 높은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주식도 똑같아. 품절주라고 하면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 마음이 초조해지거든. 우리 개미님들이 악착같이 상상 모멘텀을 더 많이 들어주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진만 똑바로 하면 진짜 수익구간 짭짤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품절주 품절주 하는 거야. 자, 이 종목 2024년 1분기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놓치지 말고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이 이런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이유, 1, 2분기 10배가 넘는 상승 시나리오를 가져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가 10배, 20배 오르는 거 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수 있어요. 지금 이 기업은 조 단위의 M&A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말도 안 돼. M&A가 무슨 뭐 100억, 100억도 아니고 어떻게 조 단위가 돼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조금 설득력이 와닿으시죠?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하면서 숨죽인 이유가 있다니까. 단타 절대 아니에요. 빠짝 오르고 빠짝 떨어 도박판 아니야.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없이 우리 주주님들 2024년 상반기 부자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진짜 얘네도 지금 벼르고 벼르고 있는 거예요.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절대 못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까지 물량 매집을 하지는 않았겠죠. 거래량에 비해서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되게 적었단 말이야. 세력이 지금 올릴 거 아끼고 아껴서 한. 방에 터트리려고 거래량만 모아 놓고 주가는 계속 눌러놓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세력도 진짜 입갖게 물고 겨루고 있는 종목입니다. 상승 모멘텀 진짜 화려할 겁니다. 불꽃놀이 제대로 터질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알아 가셔야 돼요. 대기업 m&a 정체가 무엇일지 제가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레인보 로보틱스라는 종목 여러분 딱 1년 전이었죠. 2023년 1월부터 2월 3월 ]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 가져왔어요. 왜 삼성전자와의 m&a 때문에 저점 2만원대 대비 15만원까지 거의 700%에서 800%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 우리 주주님들 삼성전자와 같은 국내 대기업 m&a 이슈로도 700%, 800%가 오르는데 중국 큰손 세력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 m&a의 10배, 20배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절대 아니라니까 1000% 플러스 알파 수익구간 남 얘기 같았죠. 10배, 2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 남들만 가져가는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수 있어요. 금양 같은 경우도 4천원에서 9만원까지 무려 2000%가 넘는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수익구간 잡는 거 어렵지 않아요. 2024년 그냥 새해부터 돈 걱정할 일 없이 여러분의 수익구간 가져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수익 봤다고 자랑 카톡을 되게 자주자주 자주 보내주십니다 연락 받을 때마다 제가 너무 뿌듯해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을 본 적이 없고 맨날 손실만 봤던 분들 혹은 나 주식한 지 얼마 안 돼서 수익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분들 추천 종목 통해서 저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 봤다고 막 자랑해 주셨 때마다 제가 진짜 너무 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저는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3917 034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명과 함께 매수 시나리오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 없이 투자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추. 천 추천 종목 드리고 자료 공유해 드릴 뿐이지 여러분한테 이거 사라고 종용하거나 강요하지 않아요? 자료 받아놓고 매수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야. 절대 뭐 강요하고 억지로 뭐 하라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챙겨가세요. 제가 이 추천 종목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2024년 돈방석 앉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한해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홍해 갈등 고조 속에서 해운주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영국이 홍해상에서 민간 선박을 잇따라 공격을 했던 이제 예멘의 후티 반굴에 대한 공습을 개시했어요. 이 홍해 관련 리스크가 계속되면서 해운주 주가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왜? 홍해 무역기를 둘러싼 긴장이 심화되면 물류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 왜 그러냐 우리 주주님들. 홍해를 지나는 민박선들, 정말 전 세계의 해운 물량의 거의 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만약에 요 운하가 망가져버리면, 여기가 막혀버리면, 배들이 요 직진으로 그냥 도착할 수 있는 걸 뺑글뺑글뺑글 뺑글 뺑글 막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는 물류 유지비부터 해가지고 해상 운임까지 그냥 폭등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해운주에 영향이 안갈 수가 없다. 너무너무 당연한 이슈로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대한해운을 포함해서 제가 흥하해운 같은 해운 물류 관련주들 브리핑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진짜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해운주 같은 경우는요, 이런 상승 모멘텀, 지금 나오고 있는 주, 거래량 OVB 차트 이런 삼박자 우상향이 나오기가 되게 힘들어요 자사 자체적인 실적이나 뭐 이슈 가지르고는 웬만해서는 이런 주가 상승 모멘텀 못 가져온단 말이야 차트 조금 넓게 보면요 여러분 3000원대 주가도 진짜 오랜만에 나와준 거예요 마지막 3000원대 주가가 무려 2년 전이란 말이야 그만큼 해운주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긴 힘들고 이렇게 대외적인 외부적 이슈, 지정학적인 이슈로 주가가 오르게 되어 있는데 이게 매일매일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요 아시다시피 3천원대 주가만 해도 2년 만에 왔는데 여러분 이 기회 놓치면 절대로 안 되겠죠 제가 지금 요 거래량에 맞는 목표가 증권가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차트 조금 넓게 보면요 여러분 이 거래량 단한 번도 터진 적이 없습니다 그걸 알아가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다시는 잡지 못할 앞으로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절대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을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되고요. 대안에 운 내가 진짜 이거 마지막으로 부자 될수 있는 기회다. 이거 진짜 다시는 오지 않을 로또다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나리오와 함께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짚어드리면서 여러분이 이 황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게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까지 고스란히 여러분의 돈으로 바꿔먹을 수 있게 나중에, 야, 내가 이 종목으로 이만큼 벌었었잖아. 하면서 떵떵거릴 수 있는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당연히 이 자료 무료로 드리죠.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소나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010-3917 0347 여기로 대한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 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나중에 타점 다 놓치고 남들 고수익 있더라고 다 나갔는데 혼자 물리고 손해 보고 돈다 버리고. 여러분 돈 버릴라고 주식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아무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문제 찍듯이 그냥 도박처럼 주식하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력을 갖추고 똑똑하게 계획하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대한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